안녕하세요. Sncurac쟁이입니다. 자, 곧 있으면 이제 오월 어버이날이 다가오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카네이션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꽃받침이 있는 carnation, 그리고 공예용 와이어에다가 테이프를 감고요. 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렇지 않고 이 와이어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꽃받침까지 하고 핀에다가 이렇게 brooch처럼 하셔도 됩니다. 자, 오늘은 색상은 이제 이 두 가지로 할 거고요. 자, 시작을 해볼게요. 자, 실을 걸겠습니다. 자, 이제 준비가 됐죠? 사슬뜨기 다섯 개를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첫 코에 찔러서 빼뜨기 해주세요. 그래서 사슬로 만든 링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자, 이 링 속에 중앙으로 바늘을 찔러서 긴뜨기를 열여섯 개를 해주세요. 자, 기둥코를 올리겠습니다. 긴뜨기 기둥코는 사슬 세 개에 해당합니다. 자, 긴뜨기, 긴뜨기 한 이 기둥, 아, 사슬뜨기 한 이 기둥도 긴뜨기 한 개의 역할을 합니다. 그럼 열다섯 개의 긴뜨기를 하겠습니다. 한번 감아서 찔러서 걸어서 두 번에 걸쳐서 빼주는 게 한길 긴뜨기입니다. 자, 열다섯 개를 떠서 돌아오겠습니다. 자, 긴뜨기를 열다섯 개를 하였고요. 맨 처음에 기둥코로 올린 이 사슬뜨기, 이 기둥과 합해서 총 열여섯 개의 기둥이 됩니다. 자, 기둥의 마지막 세 번째 코에 찔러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그대로 빼주세요. 자, 그러면 총 열여섯 개의 긴뜨기가 된 꼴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자, 이게 첫 코에 해당하고요. 이게 마지막 코에 해당합니다. 자, 이제 이 단으로 올리겠습니다. 이 단은 마찬가지 긴뜨기입니다. 사슬 세 개의 기둥을 올리셔서 자, 한 코에 두 번씩의 한길 긴뜨기를 해주세요. 자, 그러면 지금 첫 번째 코에는 기둥이 하나 올라간 거고요. 한길 긴뜨기를 한 번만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첫 코에는 긴뜨기가 두 개가 된 꼴이에요. 그럼 그 다음 코에 긴뜨기 두 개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 단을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은 총 서른두 개의 코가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코 남았습니다. 자, 마지막 코 마찬가지로 긴뜨기 두 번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연결해 줍니다. 사슬뜨기 세 개 올라간 세 번째 구멍에 찔러서 빼뜨기로 연결해 주세요. 자, 이제 세 번째 단입니다. 자, 세 번째 단 마찬가지 이번에도 두 코 늘림입니다. 한 코마다 두 번씩의 긴뜨기를 해줍니다. 자, 사슬 세 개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첫 번째는 사슬 올라간 게 있기 때문에 한 번에 긴뜨기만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코에 또 마찬가지로 두 개의 긴뜨기를 해주세요. 세 번째 코에도요. 이렇게 해서 마찬가지로 똑같은 과정이죠. 한 코마다 두 번의 긴뜨기를 해주세요. carnation 도안은 굉장히 종류가 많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다 모양이 각각 다르고요. 패턴도 다르지만 저는 제가 한 이 카네이션이 가장 카네이션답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실을 조금 더 가는 실을 쓰셔서 더 이렇게 러플러플하게 보이면 더 예쁠 것 같은데요. 너무 가는 실을 써서 촬영하기에는 좀 그래서 저는 그냥 삼 밀리미터 바늘로 어, 조금 굵은 면사를 이용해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바퀴 돌아올게요. 마다 두 번의 긴뜨기로 기둥 세 개 사슬로 올리시고 첫 코에는 한 번만 해주시고 그 두 번째 두 번의 긴뜨기, 같은 곳에 두 번의 긴뜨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 단 떠서 돌아왔습니다. 자, 마지막 두 번의 긴뜨기를 하였고요. 기둥 세 번째 코에다가 찔러서 빼뜨기로 이어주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단 남았습니다. 꼬불꼬불하게 보이기 위해서 하는 건데요. 자, 먼저 기둥 하나 올려주세요. 그리고 짧은뜨기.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그리고 사슬 세 개, 그리고 두 번째 코에 짧은뜨기. 우리 카네이션 꽃잎을 보면 끝이 미세하게 뾰족뾰족하죠? 그래서 그런 느낌을 만들기 위해서 자, 사슬 세 개를 하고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입니다. 하나, 둘, 셋. 그리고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둘, 셋. 짧은뜨기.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단을 마무리해서 돌아오겠습니다. 마지막에 왔습니다. 자, 마지막 사슬 세 코를 올리고, 자, 여기 마지막 코에다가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아, 빼뜨기를 해주세요. 아, 한 번이 아직 남았네요. 짧은뜨기를 하시고, 자, 그 다음 코가 여기죠. 그 다음 코에 연결을 하셔야 되니까 사슬 세 개를 뜨고 그 다음 코에다가 빼뜨기로 연결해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끝이 났습니다. 전원 이렇게 한 번 더 하고 끝을 맺겠습니다. 자, 나중에 실 정리는 뒤로 숨겨서 실 정리를 할 거고요. 자, 이 부분은 이제 꽃잎이 되는 부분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모아서 이제 꽃받침 속에다가 집어넣겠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정리를 하고요. 자, 이제 꽃받침을 만들게요. 자, 먼저 이렇게 해서 시작코를 만듭니다. 자, 시작 사슬 네 개.
자, 그리고 첫 코에 찔러서 둥글게 링을 만듭니다. 자, 빼뜨기를 해주시고, 자, 긴뜨기를 일곱 개를 합니다. 자, 긴뜨기를 일곱 개를 하기 위해서 사슬 세 개를 올려서 긴뜨기 하나의 역할을 하는 기둥코를 올렸습니다. 자, 그러면 실질적으로 긴뜨기는 여섯 개만 하면 되죠. 자, 그대로 구멍 속으로 찔러서 긴뜨기 여섯 개를 하겠습니다. 둘, 넷, 여섯 개를 하였고요. 둘, 넷, 다섯 개를 했네. 하나 더. 자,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긴뜨기가 일곱 개가 된 꼴입니다. 그래서 평평하게 펴지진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꽃받침이라서 오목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사슬 세 개로 올라갔던, 자, 사슬 세 개로 올라갔던 기둥코의 세 번째 코에다가 찔러서 넣어주겠습니다. 그럼 지금 요렇게 오목하게 됩니다. 자, 빼뜨기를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번에 다시 이제 긴뜨기를 해주시는데, 자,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일곱 코에 일곱 코가 있어요. 일곱 코. 코마다 두 번씩의 긴뜨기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코가 여기죠, 여기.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코가 여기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긴뜨기를 하기 위해서 기둥을 올려줍니다. 사슬 세 개로. 첫 번째 코가 여기니까 여기다가 긴뜨기를 한 번을 하면 기둥으로 올라갔던 부분과 합해서 두 개의 긴뜨기가 된 꼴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코에 긴뜨기 두 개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 코에도 긴뜨기 두 개 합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코입니다. 세 번째 코에도 긴뜨기 두 개. 그 다음 네 번째 코에도 긴뜨기 두 개. 그 다음 다섯 번째 코, 여섯 번째.
자, 여섯 번째입니다. 그 다음 일곱 번째 마지막 코. 자, 각 코마다 두 개씩 했기 때문에 총 열네 코가 나옵니다. 그리고 첫 번째 기둥 세 개 올린 것 중에서 사슬 세 개 올린 것에서 세 번째 코에다가 찔러서 연결을 해주세요. 빼뜨기로. 자, 빼뜨기 하실 때 항상 바짝 조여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그 다음 단부터는 이제 계속 짧은뜨기로 올라갑니다. 자, 짧은뜨기를 다섯 번을 하겠습니다. 다섯 번. 다섯 단 동안 계속 짧은뜨기를 코늘림 없이 다섯 단을 뜰게요. 자, 짧은뜨기도 기둥을 하나를 올리죠. 사슬 하나가 짧은뜨기. 자, 여기 짧은뜨기는 기둥으로 올라간 것이 짧은뜨기의 역할을 못하기 때문에 짧은뜨기는 항상 첫 코에 짧은뜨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짧은뜨기 하나 했고요. 그 다음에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자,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코가 되면 되는 거죠? 열넷. 자, 열넷. 그 다음에 여기서 빼뜨기를 이어주는 부분은요. 여기는 이제 기둥으로 올라간 부분이고 굉장히 이게 빛이 반사돼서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여기가 기둥으로 올라간 부분이고 첫 번째 코는 여기에요. 그래서 첫 번째 코에다가 찔러서 빼뜨기를 하셔야 됩니다. 여기다가 하시는 게 아니에요. 자, 이렇게. 자, 두 번째, 그 다음 또 짧은뜨기 똑같이 올립니다. 자, 여기서 이제 착각들 많이 하시는데요. 첫 번째, 마지막 코는 여기고 첫 번째 코는 여기입니다. 자, 기둥 올려주시고요. 자, 한번 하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열네 코를 했습니다. 그리고 기둥코로 올라간 부분에 찌르는 게 아니라 첫 번째 코에다가 찔러서 빼뜨기로 연결. 또 그 다음 단 올라갑니다. 그리고 짧은뜨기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또 올렸고요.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를 지금 하나, 둘, 셋, 세 개를 했죠? 두 번을 더 하겠습니다. 두 번을 더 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끝까지 열네 코를 떠서, 자, 마지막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빼뜨기를 하고요. 이제 마지막 한 단만 남았습니다. 자, 여기 빼뜨기를 하시고, 자, 이 마지막 한 단은, 자, 먼저 기둥포 올리시고 짧은뜨기 하시고, 그 다음에 사슬 세 개를 가세요. 그리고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우리 꽃, 꽃잎 부분에 마지막 했던 부분과 똑같습니다. 하나, 둘, 셋 가시고 그 다음 짧은뜨기. 하나, 둘, 셋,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은 이제 꽃받침에서 꽃받침에 있는 이파리 부분이죠. 자, 마지막 남았습니다. 이쪽 부분이랑 연결해야 되니까 사슬 세 개를 하시고 여기 짧은뜨기 했는 첫 번째 짧은뜨기 했는 부분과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꽃받침 부분이 끝났습니다. 자, 그래서 실을, 자, 이렇게 이 실을 길게 남겨서 잘라주세요. 자, 이 부분은 꽃잎 부분과 연결하기 위해서 남겨놓은 실이에요. 자, 이 속으로 이제 꽃잎 부분이 들어가겠습니다.
자, 집에 이제 와이어가 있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 우리 보통 화분에서 쓰는 그런 와이어를 하셔도 되고요. 다른 뭐 기타 와이어 대용으로 쓰실 수 있는 것들을 찾아서 하시면 됩니다. 자, 이 와이어 이제 두 줄을 가지고요. 자, 여기에 이제 이것을 이렇게 잡아당겨서 꽃받침 속에 넣기 위해서 이 와이어를 하나는 이렇게 이렇게 저 이렇게 집어넣어서 잡아당길 거고, 나머지 하나는 이렇게 집어넣어서 잡아당길 거예요. 얘는 자, 요렇게 넣고요. 자, 나머지 하나는 이렇게 해서 사방을 똑같이 고르게 잡아당기기 위해서 이렇게 넣습니다. 이제 와이어 이런 거 없으시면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요 마지막 부분을 실을 껴서 돗바늘을 이렇게 잡아당기면 예쁘게 모이겠죠? 자, 이렇게 잡아당기면 예쁘게 모이죠. 고르게 잡아당겨서. 자, 이렇게 해서 나머지는 이렇게 돌려주세요. 자, 돌려주시고, 자, 이 초록 테이프 이렇게 늘리면은 접착액이 붙어 있어서 들어붙죠. 자, 이거는 뭐 문가, 문방구나 뭐 다이소나 여러 군데 가시면 쉽게 구하실 수 있어요. 자, 여기서부터 감아주겠습니다. 뱅글뱅글 돌려가면서. 자, 이렇게 했고 이제 꽃받침 속에다가 넣겠습니다. 자, 그리고 살짝 잡아당겨 주시면 자, 꽃받침 아랫부분도 되게 예쁘죠? 자, 위에는 자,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 패턴 중에서 가장 이 carnation 꽃, 실제 carnation 꽃이랑 가장 흡사한 패턴인 것 같아요. 자, 이제 돗바늘에 실을 껴서 그대로 분홍 꽃이랑 꽃받침을 연결해 주시면 돼요. 자, 그대로. 자, 연결하실 때 이 부분보다 이 부분보다 요 아래쪽으로 연결해 주시는 게 예뻐요. 자, 그냥 우리 홈질 하듯이 덤성덤성 해주시면 돼요. 뜨고 지나가고 뜨고 지나가고. 자, 이렇게 해서 돌아왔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꽃받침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자, 남는 실은 다른 코를 이렇게 뜨고 속으로 숨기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한번 돌려서 그러면은 매듭이 나오고요. 나머지 실은 그냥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해주고 실을 안 보이게 잘라주시면 돼요. 자, 이쯤에서 잘라주겠습니다. 안 보이게 잘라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carnation 꽃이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파리 만드는 것도 나와 있는데요. 자, 이파리도 여기다 만들어서 붙이면 더 예쁠 것 같죠? 자, 이렇게 해서 자, carnation 꽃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어떤 게 되게 예쁠까요? 자, 예쁘게 만드셔서 우리 부모님께 이렇게 부모님한테 병에다 이렇게 딱 꽂아서 선물하시면 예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